안녕하세요. 지타와 빽곰티비의 지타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제가 요즘에 이렇게 셀프 촬영을 되게 많이 하게 됐잖아요. 되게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다른 또 경험이고 저한테 발전적인 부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요즘에 빽곰 형님께서 너무 바쁘셔가지고 좀 많이 아쉽긴 한데 빽곰 형님께서 파이팅 있게 다른 일을 열심히 하시니까 그것 또한 되게 기분도 좋고 되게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지타 착해. 음. 자, 여러분, 그러면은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책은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잘자요 대장이라는 책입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되게 이렇게 보면 귀여우면서도 직선적인 그림인 것 같아요. 살짝. 이란과 이라크 전쟁에 관한 책입니다. 끔찍한 전쟁이 이란, 이라크 두 나라 사이에서 일어났어요. 천구백팔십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 사이에 벌어진 이 전쟁으로 약 백오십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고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입었죠. 죽거나 부상당한 사람들 가운데 많은 이들이 군인이 아닌 보통 사람들이었어요. 도시들은 폭격으로 파괴가 되었는데 이라크는 심지어 화학무기까지 사용했다고 합니다. 칠 년에서 한 팔 년 정도 전쟁을 계속한 거잖아요. 백오십만 명의 사람이 희생이 됐죠. 이게 전쟁이 일어나면, 어, 당연히 군인들도 많이 죽거나 다치거나 하는데 일반인, 민간인들이 많은 피해를 보게 되죠. 특히 이제 뭐 노약자, 어린이, 그리고 여성분들께서 이제 많은 이제 피해를 당하게 되죠. 절대로 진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죠. 이 오랜 전쟁으로 그곳 사람들은 크나큰 고통을 겪었지만 바깥 세상 사람들한테 큰 관심을 끌지 못했어요. 바깥 세상에게 별로 인기가 없는 두 나라 사이에서 벌어진 전쟁이었기 때문이죠. 이 말이 되게 좀 슬픈 것 같아요. 인기가 안 돼도, 이슈가 안 돼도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될 일이니까요. 글쓴이 아마드 아크바푸르, 소설가이자 어린이책 작가입니다. 이란 전국 도서상을 받았고 잘자요 대장은 이천육 년에 국제어린이 도서협회의 좋은 책으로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줄거리는, 음, 이렇습니다. 이란에서 살고 있는 아이가 있고 그 아이는 전쟁으로 인하여 한쪽 다리를 잃게 됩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전쟁통 속에서 이제 돌아가시게 되고 아버지랑 같이 살게 되는데 아버지는 이제 재혼을 앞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방 안에서 놉니다. 바로 전쟁놀이를 하게 됩니다. 아이들 이렇게 전쟁놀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좋아하듯이 이 아이도 전쟁놀이를 하게 됩니다. 이 아이는 특별한 이제 뭐 여기서 나오는 이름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아이라고 나오게 되는데 어머니의 복수를 위해 이제 전쟁터로 나갑니다. 상상의 나라를 펼치죠. 막 전쟁놀이를 하고 그 자기 옆에 걸려있는 엄마 사진을 보면서 엄마, 내가 꼭 엄마를 위해 복수할 거야 라고 하면서 전쟁놀이를 합니다. 이 아이가 대장이에요. 진격 앞으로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전쟁놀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예, 여기서 근데 결국엔 나중에는 전쟁 그 적군의 대장을 만납니다. 딱 대치를 했는데 딱 보니까 적군의 대장도 다리가 한쪽 다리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본 이 아이는, 주인공 아이는 자기의 의족을 그 아이한테 한번 해보라고 해줍니다. 그러면서 휴전을 외치죠. 휴전을 외치고 자기 침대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어머니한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엄마를 쳐다보기가 부끄러웠다. 엄마를 위해 복수하기로 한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그때 엄마 목소리가 들려왔다. 잘했어요, 대장. 엄마는 네가 자랑스럽구나. 나는 침대로 올라갔다. 새엄마는 없어도 된다. 나는 사진 속 엄마를 바라보다 엄마는 울고 있었다. 아빠, 속상하게 하면 안 돼. 알겠지? 엄마가 말했다. 아빠는 아직 집에 오지 않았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이불을 어깨까지 끌어올려 덮었다. 바로 그때 사진 속 엄마가 말했다. 잘 자요, 대장. 푹 자렴. 이 작가가 되게 글을 심플하게 쓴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도 되게 심플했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더 슬픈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으, 나 정말 슬퍼. 나 정말 미치게 슬픕니다. 이것보다 정말 진지하게 그 사람을 바라보고 나 지금 너무 슬퍼. 이렇게 <laughs> 제가 이렇게 뭐 잘 표현한 건지 모르겠지만 덤덤하게 표현을 하는 게 더 슬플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어, 그렇게 덤덤하게 표현을 해주셔서 어, 제 마음에 좀 울컥되게 한 것 같습니다. 정말 멋있는 건 전쟁을 하지 않는 게 제일 멋있는 거죠. 그 아이가 느낀 건 아마 저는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남을 배려한다라는 거. 남을 조금만 더 내 욕심을 채우기보다 남을 배려해서 내 욕심을 채우지 않고 그 사람을 헐뜯거나 그 사람에게 해를 가하거나 그런 거를 만들지 않는 거죠. 결국엔 평화죠. 평화인데 이 아이가 그 적군을 봤을 때 나만 고통 속에서 살고 있는 줄 알았더니 거기 적군도 똑같은 인간이구나. 똑같은 아픔을 겪고 똑같이 겪는구나. 이게 결국엔 전쟁이라는 건 상호가 싸우기, 상호작용이 일어나서 싸우기 때문에 결국에 누구는 아플 거야, 누구는 안 아플 거는 없죠. 똑같이 아프고 똑같이 힘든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 아이는, 이 아이는, 주인공 아이는 그걸 느꼈던 거죠. 그래서 엄마는 정말 너가 자랑스럽구나 라고, 어떻게 보면 나의 복수를 안 해줘도 정말 자랑스럽구나 라고 얘기해주는 이 엄마의 모습이, 상상, 상상 속에 있는 그 엄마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네. <laughs> 이 책은요, 아이들이 읽어도 너무너무 좋은 책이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짧아서, 어, 그림도 되게 특이하고 이래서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음, 동화책은 어른들과 함께 같이 읽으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른들이 놓치고 가는 부분을, 부분을 동화책에서 아이들과 읽으면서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항상 행복하시고요. 그리고 파이팅 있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